지난번에 도수치료를 받고 너무 좋아서 자꾸 또 생각나더라고요. 근데 이 손맛을 봤더니 그때 그 쇳덩어리 그 기구 맛을 보면은 얼마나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다시 한번 찾아가 보려고요. 왜 이렇게 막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이제 다 끝나셨어요?
아, 네.
아까 너무 바쁘시더라고요.
아, 오전은 원래 환자분들이 좀 많아서. 네.
네, 좀 빨리 할게요.
네.
도수치료 받고 너무 좋아서 잠깐 보여주셨는데 기구로 이 도수치료 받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찾아와 봤거든요.
네. 음, 이거 말씀하시죠.
맞아. 그거 궁금했어요.
네.
어떤 게 있는 거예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도구는 닥터 유스팀이란 도구고요. 이게 이제 의료용 스테인레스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도구고, 이 기구를 가지고 피부에 접촉을 해서 이렇게 문질러주는 형태의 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기구 좀 잘 보여주세요.
이게 잘 보여드릴까요? 이게 잘 보시면 모양이 다 달라요.
아,
이게 지금 특허가 나 있는 모양인데 얘가 절구 모양, 절구 봉 모양, 얘는 물고기 모양, 얘는 새, 얘는 초승달.
네. 오.
네, 이거 디자인 특허 내신 교수님이 그렇게 만들어 인체 각 부분에 닿았을 때 이렇게 적용하기 편하게끔 여러 군데를 이렇게 굴곡을 만들고 날을 만들고 해서 이제 하는 치료 기구입니다.
아. 그러면 이 친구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제대로 살펴볼게요.
예. 예, 예. 네.
이건 뭐예요? 크림?
예, 이게 이제 마사지 크림인데 실질적으로 이게 피부에 접촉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피부 발진 이런 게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마사지 크림을 이용을 해서 조금 부드럽게
네. 아.
자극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 하나씩 한번 볼게요. 처음에 그때 이게 절구, 예.
절구 모양, 이게 Y1이라는 도구인데 이게 신체에 있는 큰 근육들, 특히 이제 뭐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 승모근 같은 경우에 이게 강한 힘을 줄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옆에 뭐 환자분 있으면 더 쉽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승모근 쪽에 대고 이런 식으로 긁어주는 거거든요. 양손으로 잡고 제가 이런 식으로 긁어드리는 거예요.
아. 아.
긁어서 근육이랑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을 이완을 시켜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일 크게는 그렇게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엉덩이 근육이나 이런 근육들 깊숙이 자극을 할 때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깊숙이 눌러주는 형태로 치료도 가능합니다.
그러고 있으니까 너무 무섭다. <laughs> 두 번째.
네, Y2라는 도구인데 이 도구도 사실 딱히 정해져 있는 신체 부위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손에 잘 익은 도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Y1과 Y2를 제일 많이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Y2 같은 경우는 손에 딱 잡기도 편하고 신체 부위 어디든 적용하기가 편하거든요. 특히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잡고 목 뒤쪽 근육들 이런 식으로 긁어주는,
아.
타겟되는 근육을 하나 잡아가지고 그 근육을 세세하게 자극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네.
그리고,
그리고 Y3 같은 경우는 보통 스캐닝이라 그러는데 근육을 긁었을 때 근막이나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들이 긁었을 때 느낌이 와요. 오돌토돌한 느낌이 오거든요. 그런 걸 처음에 스캐닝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긁어서 안 좋은 부위를 찾아내는 그런 형태의 치료를 하고 마무리할 때 위빙이라 그러는데 권투할 때 이거 위빙 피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근육을 마무리, 치료 마무리할 때 주로 많이 쓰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예. 그리고,
그리고 Y4 같은 경우는 여기 비처럼 생겼잖아요.
예.
이걸로 두피 자극까지 가능해요. 네.
<laughs> 아니, 방금 그 생각했어요.
두통, 예, 예,
저걸로 머리 빗어도 되겠다.
예.
두피 자극도 하고요.
예.
뭐 다르게는 발이나 손 같은데 이런 부위들을 이런 식으로 뼈 사이사이 자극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도 많이 하고, 좀 더 이런 걸로 깊숙하게 뭐 세세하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 이런 식으로 자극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난번에 제가 손목 아프다고 했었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때도 쓰는 게 주로?
근데 주로 뭐 여기 있는 거 다 사용할 수는 있지만 이런 거는 손목에 쓰긴 좀 불편하잖아요.
그죠?
네, 그럴 때는 Y2나 Y4 같은 걸로, Y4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홈이 있는 부분을 딱 대면 딱 맞아 떨어져요.
아,
여기랑 아킬레스건 같은 경우 발목에 적용을 할 때 이렇게 딱 갖다 대면 딱 좋죠.
이거
예.
내가 사야겠다. 집에서 쓰면 되니까.
혼자서 하시기도 뭐 하실 수는 있죠. 근데 금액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요?
예. 뭐 별거 아닌 쇳덩이 같지만 요거 4개 해서 110만 원 정도.
예, 뭐, 예. 이게 110만 원이라고요?
네. 110만 원 정도.
헉.
이 국내에 있는 모 교수님께서 몇 년 동안 연구하셔서 어렵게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비싸구나.
네.
집에서는. 그리고 솔직히 이거 제가 집에서 하면 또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
네, 과하게 자극을 주면 여기가 실제로 피멍이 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숙련된 사람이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 히스타민 반응이라 그래서 이제 약간 점상 출혈이 생기긴 하거든요.
아,
근데 그건 하루 이틀 만에 다 없어집니다.
음, 아,
네, 잘못해서 피멍이 들면 2주 이상 가겠죠.
음.
네.
그리고 다시 오는 거죠, 여기. <laughs>
그렇죠. <laughs> 아파서 다시 오게 되겠죠.
예, 다음에는 그러면 저 기구로 하나씩 제가 받아볼 수 있을까요?
아, 물론 가능하죠.
예. 그리고 저거 말고도 또 있을까요?
네, 네, 지금 어깨가 안 좋으시기 때문에 정확한 제가 진단명은 알 수는 없지만 어깨 관절에 또 좋은 치료 중에 하나가 체외 충격파라는 치료가 있습니다.
<laughs> 네. 충격파?
예.
지직.
말만 들으면 되게 좀 무시무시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강한 자극을 줘서 관절에 생겨져 있는 이제 염증이나 뭐 그런 상처들을 치유하는 충격파 치료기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거 저 다음에 해도 돼요?
아, 물론 가능하죠.
<laughs> 그럼 다음번에는 그거 체험하는 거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일하셔야 되죠?
예, 예.
네, 좀 다 기다리고 계신 거 아니죠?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